한 젊은 그리스도인이 규칙적으로 성경을 읽고 공부하는 일에 매우 게을렀습니다. 그래도 성경을 안 읽을 수는 없고 생각해낸 것이 현관 신발장 위에 성경책을 놓아두었다가 아침에 출근하기 위해 집을 나설 때 성경책을 들고 척 펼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구절을 하나님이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 종일 그 말씀을 의지하며 살면 되겠구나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분주하게 집을 나서면서 습관적으로 신발장 위에 성경책을 펼쳤습니다. 그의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온 구절은 마태복음 27장 5절 말씀으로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였습니다. 이런 말씀이 오늘 내게 주신 말씀이라고는 도무지 믿을 수 없었으므로 다시 한번 말씀을 펼치기로 했습니다. 두 번째 펼쳐서 눈길을 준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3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갑자기 불안한 생각이 든 그 청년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성경을 펼쳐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세 번째 펼친 성경의 말씀 내용은 요한복음 13장 27절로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 하는 일을 속히 하리라 하시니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이제 상반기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규칙적인 성경 읽기를 통해서 전 성도가 올해는 성경 일독을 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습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고대 이스라엘의 지혜관념은 인간의 수고와 성취 간에 빈번히 나타나는 괴리 현상의 원인을 하나님의 섭리와 신비에 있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계획은 인간이 하지만 해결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에서의 삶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 축복과 저주가 나타나는 드넓은 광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편은 특별한 시입니다. 다른 지혜시들과 달리 윤리적 가치가 전면에서 드러나지 않습니다. 이 시편은 직접적으로 의인들의 기준을 기술하고 악행을 비난하는 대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갖게 하려고 합니다. 시편 기자는 겉으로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들을 의인들과 동일시하고 있지는 않지만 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시편의 초점은 오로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인간의 삶에 대한 질서를 확립해 주시는 분이며 인간의 성공이나 실패를 좌우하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127편은 비교적 단순한 문화 속에서 나온 것이므로 일상생활의 관심사와 가치를 하나님과 연관시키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시편 127편을 통해서 문화적 배경과는 많이 동떨어져 있으므로 그 메시지에 대한 거리감을 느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현대인은 인구 과잉과 산아 제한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대인이 이 시편을 이해하려면 질병, 전쟁 및 기근에 의한 인명 손실로 인해 인명의 충원에 대한 끊임없는 필요를 느끼고 있는 고대 사회의 현실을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대인은 보다 안전하고 정의로운 사회에 살고 있으며 공정한 경찰력과 사법부에 의해 보장되고 있는 평화와 자유와 합법적인 질서를 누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도시의 경제체제나 법정에서 고대와 달리 법정에서 친구들이 필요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편은 현대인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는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보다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면 현대인은 사회의 기본적인 단위이자 하나님이 정해주신 안락과 힘의 근거인 동시에 책임의 영역이기도 한 가정에 대해 높은 가치가 부여되었던 고대 세계를 부러워할 수도 있습니다. 그 자체의 문화적인 배경에서 말할 때 이 시편은 인간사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암시적으로 찬양하고 있으며 인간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도록 간접적으로 그들을 초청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솔로몬은 집과 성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이는 매우 다양하고 넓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집에 해당하는 이 히브리어는 성전을 지칭할 때도 쓰이고 가문을 말할 때에도 사용되었습니다. 특정한 사람들이 거주하는 영토를 지칭하거나 이스라엘 전체, 즉 한 나라를 지칭할 때도 쓰였습니다. 이 집이 어떤 것이든 여호와께서 세우지 않으시면 헛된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집을 짓는다는 말은 문자적으로 돌과 진흙으로 집을 짓는 것 등 외에도 가정을 세우는 것, 자손을 낳는 것, 왕조를 세우는 것, 백성의 수를 늘리는 것 등 다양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집을 짓는 것이 성을 짓는 것과 연결되므로 집을 건축한다는 문자적인 의미로 이해하면 쉽게 이해되리라 생각합니다. 가문, 왕조, 단체, 국가 등을 세울 때에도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면 모두 헛될 수밖에 없습니다. 성은 집들이 모여 이룬 시설로 방어와 보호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벽과 망대와 성문에 밤낮으로 파수꾼을 세워 외부의 침입자들로부터 성을 지키지 않으면 성을 쌓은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즉 집을 짓는 것이나 성을 지키는 것은 가족이나 사회 공동체가 성 안에서 안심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 오늘 본문 2절은 그 1절의 주제를 다시 받아서 사람이 하는 모든 일은 헛되며 오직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너희라는 단어를 사용해 시편을 읽거나 듣는 모든 사람에게 이 말씀을 적용시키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일찍 일어나고 눕는다는 것은 긴 하루를 보낸다는 의미입니다. 사람은 아침 일찍부터 늦게까지 일하다가 겨우 잠자리에 앉아 수고의 떡을 먹습니다. 이것은 농부의 고단한 일상생활을 보여주는 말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실제 모습이기도 합니다. 사람은 평생 동안 수고를 해야 끼니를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수고의 떡은 사람이 매일 지고 살아가는 노동의 짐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 도다라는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는 불분명합니다. 이에 대해 다양한 해석들이 있지만 간략하게 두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이 구절이 앞에 나오는 구절에 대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열심히 일하고 수고의 떡을 먹지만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기 때문에 지나치게 열심히 일하는 것도 소용없는 일이라는 해석입니다. 이것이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면 평안한 삶을 누릴 수 없기 때문에 사람의 삶에서 일보다도 잠을 주시는 하나님이 우선이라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2절도 1절과 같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아침부터 늦게까지 열심히 일해서 수고의 떡을 얻게 되더라도 하나님께서 잠을 주시지 않으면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사람이 수고를 통해 무엇인가 조금은 얻을 수 있겠지만 잠과 같은 평안하고 충만한 삶은 우리 하나님께서 주셔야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입장에서는 집과 성은 1차적으로 예루살렘의 성전과 성벽을 의미했을 것입니다. 다윗 왕조를 유지하는 것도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방비하고 보존하는 것도 모두 다 하나님의 권능에 속한 것입니다. 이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적용되는 진리입니다. 우리의 모든 계획이 아무리 그럴듯하고 아무리 밤잠을 자지 않고 노력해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헛될 수밖에 없음을 인정한다면 우리는 세상 누구도 누리지 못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가장 고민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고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날 영국 궁성 앞에 요란스러운 교통정리가 있었습니다. 하얀 장갑을 낀 교통순경이 오는 차량을 전부 스톱시켰습니다. 차도와 인도가 전부 스톱이 되었습니다. 자전거와 오토바이를 타고 가던 사람들도 발을 내려 기다렸습니다. 그때 어미 오리가 10마리의 새끼 오리를 데리고 아장아장 천천히 지나갔습니다. 오리들이 지나가게 하기 위해서 왕의 행렬처럼 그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또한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차가 스톱을 해야 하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위험한 것을 피하기 위해서 우리를 보호하지 않겠습니까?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고 말씀하신 주님이 어찌하여 우리를 보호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은 절대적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해야 합니다. 리빙스턴 선교사는 자기 생애 전기를 쓰면서 천직을 다할 때까지 죽지 않는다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는 시간 동안은 아무도 우리를 죽일 수 없습니다. 저는 그것을 믿고 있습니다. 저는 2002년 말에 건설안전시설물을 설치하는 회사에서 일을 하였던 적이 있었습니다. 서울 강남구 도곡동 타워팰리스 맞은편에 동부건설에서 46층 주상복합형 아파트를 건축하는 그 현장에서 호이스트카 캐노피를 설치하고 있었습니다. 호이스트카 상부에서 용접 작업을 하고 있는데 29층에서 작업을 하던 인부들이 3m 길이의 PVC 파이프를 떨어뜨려서 제 머리와 어깨에 충격이 크게, 크게 가해져서 저는 그 자리에서 기절하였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구급차를 타고 병원으로 이송돼서 검사를 받고 치료를 하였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만약에 안전모를 쓰지 않았다면 간단한 부상으로 끝나지 않고 생명을 잃을 수도 있었다고 의사 선생님께서는 참 다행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의 삶 가운데서도 다 말씀드릴 수 없는 많은 죽음 속에서 주님께서 저를 건져주셨고 저는 이 말씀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천직을 다할 때까지는 죽지 않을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자식과 그들을 통해 지속되는 삶을 하나님이 주신 복되고 충만한 삶으로 여겼습니다. 먼저 시인은 그 자식을 여호와의 기업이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자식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기에 유산과 같은 성격을 갖습니다. 이 유산은 부모에게로부터 자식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그가 직접 받은 것입니다. 또한 태의 열매의 자식은 하나님의 상급입니다. 상급은 일꾼이 주인에게서 받는 임금을 가리키는데 자식은 주인이신 여호와께 받은 임금, 곧 선물이라는 의미입니다.
임신과 출산은 모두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솔로몬은 왕으로서 이스라엘이 더욱 부강해지고 백성이 번성해 인구가 늘어나기를 바랬을 것입니다. 왕조의 경우에는 아들이 태어나느냐 아니냐는 매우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자녀를 수중의 화살에 비유하며 화살이 화살통에 가득한 사람, 곧 많은 자녀가 있는 집안이나 나라가 복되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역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기업이요 상급이라고 3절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는 건 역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는 사실을 정확히 본문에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3절에서 여호와의 선물로 언급된 자식이 4절에서는 화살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4절에서 5절은 성문을 배경으로 하는데 당시 성문은 마을의 법정이 열리는 곳이었습니다. 이곳에서는 법적인 문제나 행정적인 문제, 개인 간의 문제 등 성 안의 여러 문제에 대한 공적 재판이 이루어진 곳입니다. 또한 4절의 젊은 자의 자식은 부모가 젊었을 때 낳은 자녀나 젊은이로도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전쟁에 나서는 장수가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할 화살통의 화살과 같아서 부모가 위험에 처하게 될 때는 장수의 손에 들린 화살처럼 원수를 굴복시키고 부모를 위험에서 구할 것입니다. 심지어 원수와 법정에서 다툼이 있을 때 자녀들은 부모에게나 큰 힘과 위로가 되기도 합니다. 사람은 홀로 살아갈 존재가 아닙니다. 자신이 거할 집을 짓고 안전을 위해 성을 높이 쌓아놓고 살려고 합니다. 집과 안전한 성이 있어야 평안한 삶을 누릴 수 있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힘들게 수고함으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야만 먹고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힘들게 보이는 삶 가운데서도 사람은 하나님이 주시는 충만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고 또 은혜 가운데 자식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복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한다 해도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것들은 참 기쁨을 주지 못하고 그 마음에 충만한 만족을 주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실 때 사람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충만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중국 어떤 도시에 도적대들이 수백 명의 여인과 어린이들이 피하여 있는 몬센이라고 하는 선교사의 저택을 포위하였습니다. 그러나 전날 밤 선교사는 말라리아에 걸려 밤새도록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는 아직도 심한 열로 고통스러웠지만 그 약탈자들이 여기에 오게 된다면 어떻게 되지? 이 저택에 불이라도 지르면 우리가 믿어왔던 그 약속들은 무엇이 되지? 하고 걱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몬센 선교사는 이렇게 기도를 하였습니다. 주여, 나는 이 젊은 사람들에게 수년 동안 당신의 약속은 진실하다고 가르쳐 왔습니다. 그런데 만약 지금 그 약속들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나는 이제 벙어리가 되고야 하고 나는 본국으로 돌아가야만 합니다. 그날 밤 그는 밤새도록 깨어 놀란 피난민들의 심부름을 하며 하나님께 우리를 구해달라고 기도하고 또 구해줄 것을 믿으라고 그들을 격려하였습니다. 주변에서는 무서운 일들이 생겼지만 그 도적들은 선교사의 저택에는 손대지 않고 그대로 떠나갔습니다. 아침이 되자 각각 다른 방향에 사는 세 이웃들이 찾아와서 선교사에게 어젯밤 밤새도록 당신 집 지붕 위에 세 사람은 앉아서 또 한 사람은 서서 집을 묵묵히 지켰는데 그 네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가 자기 집 지붕 위에는 아무도 없었다고 말하자 그들은 모두 우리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는걸요? 하면서 믿으려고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들이 위험을 당하게 되면 언제나 함께 하시며 그들을 보호해 주십니다. 솔로몬은 왕으로서 이스라엘이 더욱 부강해지고 백성이 번성해 인구가 늘어나기를 바랬을 것입니다. 왕조의 경우에는 특히 아들이 태어나느냐 아니냐는 매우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자녀를 수중의 화살에 비유하며 화살에 화살통이 가득한 사람, 곧 많은 자녀가 있는 집안이나 나라가 복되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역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기업이요 상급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는 건 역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는 사실을 정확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의 저조한 출산율 문제 때문에 많이들 걱정하고 있습니다. 결국 가문이든 왕조든 나라든 교회든 새로운 구성원들이 채워지지 않으면 쇠락하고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도 복음을 전하고 자녀들에게 신앙교육을 하는 등 교회의 지경을 넓혀 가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그러나 이는 결코 인간의 방법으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교회 가운데 새로운 구성원이 생기며 교회의 영향력이 커져가는 건 역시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최선을 다해 감당하되 하나님의 도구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먼저 기도하고 이 일을 감당하는 무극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어떤 일을 감당하든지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음을 인정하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가정과 일터에서, 학업과 사업에서, 그리고 교회의 부흥을 위한 모든 활동에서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회복하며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할 모든 일을 먼저 주님께 의뢰하고 매일의 삶을 힘차게 시작하는 무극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